You came to me broken skin and bones. You told me that words were sharper than stone. I don't believe this. How could they treat a king without?
레이어드컷, C컬, 드라이 보여드릴게요. 레이어드 컷으로 샴푸 후 말리기만 한 모습이에요. 우선 앞머리는 가볍게 찍찍이 그루프로 말아줄게요. 말아줄 때 끝부분이 씹히지 않게 잘 넣어주셔야 합니다. 드라이하기 전에는 항상 빗질을 해주세요. 두피에서 모발 끝까지 엉킴없이 쓱쓱. 드라이하기 전 특히 탈색머리나 건조함이 있으신 분들은 고데기가 닿는 부분에 열 보호 차원으로 오일리한 제형의 제품을 소량 발라주면 훨씬 좋아요. 손바닥으로 충분히 문지른 뒤에 골고루 발라주셔야 합니다. 모발이 엄청 얇고 숱이 적으신 분들은 너무 끈적이지 않고 흡수력이 빠른 오일로 소량 발라주세요. 우선 레이어드는 겉단을 활용해 층을 낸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머리를 전체 내려서 보게 되면은 겉단과 아랫단에 단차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층이죠. 옆머리는 크게 두 단으로 나누어 줍니다. 옆은 많이 나눌 필요 없이 위아래 두 단으로 끝낼 거예요. 간단하죠? 손목을 활용하여 크게 C컬을 그려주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내려가다가 멈추면 안 돼요. 내려가다가 멈춰버리면 자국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탱글하게 C컬이 나왔어요. 어때요? 옆에 잔머리도 가볍게 넣어줄게요. 겉단 머리도 손목을 활용하여 가볍게. 이때 손가락이 아닌 손바닥으로 빗어주세요. 그럼 지저분한 곳 없이 간결한 C컬이 완성됩니다. 엄청 깔끔하죠? 뒷머리도 앞으로 끌고 와서 손목을 이용하여 C컬. 겉단은 층이 나 있기 때문에 각도는 들어서 고데기 해주세요. 왜냐하면 그만큼의 층의 높이가 있기 때문에 각도는 들어서. 마무리는 굵은 브러쉬로 빗어줄게요. 고데기를 할 때 자기도 모르게 이전 고데기했던 머리를 계속 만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빗질은 꼭 다 한 후에 해주셔야 깔끔하고 제대로 된 컬이 나와요. 이번엔 롤을 이용한 C컬을 보여드릴게요. 옆과 동일하게 크게 두 단으로 나누어 주세요. 아랫단 먼저 시작할게요. 고데기를 살짝 굴리듯이 내려갔다가 끝쪽으로 갈 때쯤 롤을 받쳐주며 모발에 남아있는 잔열로 롤 끝을 말아주세요. 말았던 방향 안으로 넣으면서 빼주면 완성!
확대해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고데기를 안쪽으로 넣으면서 천천히 빼주시면서 롤로 그 밑을 받쳐주면서 C컬을 말아줍니다. 짜잔! 겉단도 동일하게 안으로 굴리듯이 말다가 끝쪽은 잔열로 롤을 말아주시면 돼요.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뒷머리도 마저 고데기 할게요. 천천히 보고 따라해보세요. 저는 긴 머리였을 때 저렇게 고데기 했더니 엄청 빠르고 자연스럽게 드라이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거든요. 특히 레이어드는 고데기를 안 하면은 부스스함이 좀 돋보이기 때문에 저렇게 빠르게 고데기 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마무리는 굵은 브러쉬로 빗어줄게요. 확실한 컬 느낌의 차이가 느껴지나요? 롤 고데기 한 부분은 롤의 크기에 따라 더 느슨할 수 있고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 적합해요. 강한 컬을 좋아하면 오른쪽, 이제 마무리로 앞머리 그루프를 아웃할게요. 앞머리 그루프는 항상 맨 처음에 말아주고 맨 나중에 빼주세요. 오른쪽은 빗 없이 손목으로만 C컬을 말았는데요. 강한 C컬이기에 시간이 지나 밖으로 뻗치기도 하며 강한 C컬을 원하시는 분들은 손목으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확실히 다른 두 컬의 느낌. 여러분들은 어느 컬을 좋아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예쁜 C컬로 드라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